리렌연구소입니다. 월 이십만 원대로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분들께서는 지브이팔십의 오너가 되실 수 있다는 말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실제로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승용차에 대한 처리 비용은 연간 차량에 대한 감가상각비로 팔백만 원, 유지비로는 칠백만 원인데요. 즉 연간 리스료를 팔백만 원 밑으로 세팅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해당 고객님께서는 월 리스료를 육십육만 육천육백 원으로 세팅을 하셨습니다. 즉 십이 개월을 곱해보면은 연간 리스료는 칠백구십구만 구천이백 원인데요. 실제 캐피탈 견적서를 보면서 어떻게 리렌연구소에서 세팅을 하고 안내를 드렸는지, 그리고 실제 영피로까지 진행을 했는지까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캐피탈 견적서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견적서 보시죠.
실제 견적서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옵션은 이제 구백구십만 원을 선택을 해주셔서 최종 차량 가격은 칠천구백삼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취득세, 탁송료, 뭐 부대비용 모두 포함한 취득 원가는 팔천이백이십사만 천팔백칠십 원이었습니다. 잔존가치 이자 최대한 올려야지 월 납입금이 내려가잖아요. 월 리스료는 육십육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왜 이렇게 세팅을 했냐? 사업자분들께서는 너무 잘 아시겠지만 승용차에 대한 비용 처리는 연간 팔백만 원, 차량에 대한 감가상각비로 가능하고 유지비로는 칠백만 원이 진행이 가능하죠. 육십육만 육천육백 원을 십이 개월을 곱해보면은 연간 리스료는 칠백구십구만 이백 원입니다. 꽉꽉 채워서 이제 설계를 했죠. 추가로 이제 왜 이제 선수금으로 세팅을 했냐? 해당 진행하시는 고객님께서는 그냥 나 초반에 그냥 비용을 부담하더라도 차라리 월 리스료를 잘 이렇게 맞추고 싶다라고 하셔서 선수금으로 세팅을 했고, 당연히 보증금으로도 세팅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리렌연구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장기 선수금 천육백육십삼만 원을 육십 개월로 나눠보게 되면은 해당 고객님께서는 월 이십칠만 칠천백육십육 원을 부담하시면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오너가 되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즉 옵션 가격을 조금 더 낮춘다고 하면은 이제 월 부담 금액은 더욱더 적어지겠죠. 지브이, 칠십, 팔십 등등 모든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 리렌연구소로 문의를 주신다고 하시면은 최적의 견적서, 정직한 견적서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저를 믿고 이렇게 진행해 주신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김모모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직한 견적서로 안내를 드리고, 제가 단 수수료를 일 원이라도 편취했다고 하시면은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일 년치의 리스료를 납부해 드릴 테니까요. 다른 고객님들께서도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